유튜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심각하게 유튜브를 켰습니다. 왜냐면 제 최고가 14,171이죠. 하지만 14,097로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트로피가. 그래서 지금 빨리 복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솔로 showdown으로 에드거를, 뭔 소리? 솔로 showdown으로 올려볼 텐데 복구를 해보려고 하죠.
Let's go!
그래서 일단 이 떨어진 트로피부터 복구할 예정인데 일단 에드거로 솔로 showdown에서 올려보겠습니다. 71 몇 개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복구를 해놔야 돼요. 한번 존버 작전을 좀 써보면서 위험할 때는 파워큐브 몇 개 까주고 파워큐브 두 개짜리를 다 까줍니다. 까주고요. 파워큐브 4개 보이죠? 저기에도 해줍니다. 그리고요. 소리가 게일이거든요? 달려들까요? 아직은 아니에요.
My excellence is undeniable.
게일, 게일, 게일 귀찮은데.
My excellence is undeniable.
그냥 전 자리를 좀 피해주겠습니다. 원래 걸린다.
Don't be salty.
일단 나니 먼저 죽이고. 우와, 우와, 진짜 망했어. 좀 채우고. 하이퍼차지. 아, 게일 죽일만. 아, 진짜.
Leave me alone.
이렇게 써주고. 5등에 올라가지 않나요? 한 개 복구했습니다.
Back on the grind.
그리고 레온 이거 트로피 750점대로 복구를 해야 돼요. 일단 이거 해주고 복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5등을 해도 트로피가 깎일 거니까 조심하면서 해봅시다. 아, 근데 지금 망했네요. 일단 피해줍니다. 존버 작전을 이번엔 좀 쓰면서 해주겠습니다. 와, 늑대룡. 일단 존버 작전을 좀 쓰면서 공격 좀 해주고 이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존버 작전하면 6위까지는 무사히 오거든요. 맥스가 있네요. 죽여주고요, 이런 오는 애들은. 근데 이게 존버 작전을 하기에 좋은 맵은 아니어서 일단 콜트를 조심해야 되거든요. 피해주고. 우와! 은신으로 피 채워줍니다. 피 채워요? 피 채워요? 오. 확인. 여기에 숨어줍니다. 콜트 세거든요. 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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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가죽 한번 써주면서 저기 있는 거 확인 완료했고요. 니타 있었고요. 4위까지는 무사히 왔고요. 무빙. 여기 있는지도 확인해보고요. 있네요. 여기 니타 있거든요. 저기 9개인 불이 있기 때문에 저기 있고요. 불 싸우는 거 보고 뭔지 확인. 우와! 미쳤네요. 3위 했으니까 이렇게 복구 완료했고요. 4등. 비비 꽝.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에 내 손가락으로 이제 셸리 복구해보겠습니다.
Let's go get him.
셸리는 복구하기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도 트로피가 다시 원상복구가 되고 있습니다.
Let's go get him.
여기 좀 피해줍니다. 한번 쏴주고 이제 존버로 좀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혹시 아우 와이프 여기 좀 숨어줍니다. 존버하기 좋은 부시는 아니지만 일단 6위까지는 여기 끝부분에서 있으면 충분히 가거든요. 6위 됐죠? 이렇게 가다가 득구름이 몰려주면 나가줄 겁니다. 몰려오면 약간 돌다가 돌고 먼저 손가락이 아파요. 이제 이때 자리를 떠줍니다. 6위까지 아직은 6이네요. 5위 됐고요. 에드거가 23tier인데 5인데 한 개 올랐으니까 한 개보다는 더 오를 거예요. 21tier거든요. 4. 어이구 아파라. 네, 3위까지 왔습니다. 벌써 피 좀 채울게요. 착하지? 착하지? 보호막 기어 그래도 끼고 왔어. 다행이야. 8,000까지는 못 오르네요. 아쉽네요. 댕댕이 서지 저기 있거든요. 밖에서 뚝배기! 와! 와, 한 방에 5,000 데미지. 그래도 2위 이어서 복구 한번 해줍니다.
Let's go get him.
이제 최대한
Invisibility.
이제 60 몇 개만 채우면 되는데 너무 힘들어. 제가 좀 펜 모형을 했거든요. 펜 좀 쓸게요. 트, 로, 피. 와! 그래도 올렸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14,170 몇이 돼야 합니다. 아, 와, 국가. 이 상태로 시작돼요? 안 돼요. 펜 다시 없애줍니다. 아, 셸리, 잠깐.
콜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콜트는 좀 아니고 레리앤 로리. 트로피가 낮은 애는 5위를 해도 트로피가 좀 오르거든요. 네, 18tier니까 더 오를 거예요. 와이파이 뭐예요? 파워큐브 한 개는 먹어주고 해야 되거든요, 지금? 파워큐브가 제자리에 없어요. 망했네요. 아, 엘프리모다. 엘프리모. 엘프리모. 아, 잠깐만. 잠깐만요. 12. 트로피 제일 낮은 애로 가겠습니다. 입으로 가겠습니다.
Off you pop. Doing it for the children.
존버 작전을 안 하면 엘프리모한테 점점 가까워지더니 갑자기 망했어요. 전 자리 피하겠습니다. 엘프리모도 사키리? 사키리? Nice?
Ah, be better, please. You're grounded.
Nice? 죽여주고요. 그럼 얘도 부활하죠?
Wait till I tell the kids.
우리 찌까미들 잘하고 있고요. 바로 부숴줍니다. 오, 벌써 showdown이에요? Nice, 좋았고요. 일단 2위는 차지했습니다. 저기 피 채우는 게, 저기 있거든요. 개인. 파워큐브 7개도 별 상관 아니다.
Look at this primitive life form.
1위 차지했습니다.
Pathetic.
10개 올렸고요.
On this family.
아, 좋았습니다.
Time for a field trip.
이분. 아, 여기까지 가야 돼요. 21이거든요. 올렸으니까 이제 버스터를 가겠습니다.
It's showtime!
버스터! 눈이 아파. 아니,
Time to start the show!
못했어요. 난 피해줘요. 한 대 때리면서 존버하는 부시로 들어가 줍니다.
일단 6위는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일단 스튜 여기 공격하니까 조심.
I ain't got time for
들켜버렸네요. 어떡하죠? 스튜가 일단 피해줘요. 망했네요. 일단 여기로 피해줍니다. 아우.
No pain, no gain.
와! 아니네요. 안 망했어요. 하고. 오, nice. Nice. 좋고요. 와! 그래도 6개 물렸어요. 잘했어요. 사드로, 블링이 뭐 나왔는데 안 뜨네요. 똑같이 됐네요. 157. 멜로디가 됐습니다.
Mic check. Mic check.
한국인 브롤러. 아, 그래도 트로피로 한 개 한 개 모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아니 근데 렉이 진짜 많이 걸려.
Harmony brings melody.
이렇게 해주면서 멜로디는 이렇게 움켜로 깨는 것이에요. 움켜로 깨야지 제맛이죠. 멜로디. 벌써 공격기 채워졌고요. 얘네 이런 게 이런 걸로 뚫어지는 거였군요. 아하하하. 와. 아, 쌤. 피해주고 자리. 이런 거 부수는 게 감이 있다니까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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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 원래. 아, 원래 왜 이래요? 응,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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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쌤 와보세요, 와보세요.
Nice, 많이 좋고요. 도망칩니다, 저는.
나갔습니다.
아, 가, 이거 은피 없어져. 부시를 숨어 들어가지고요. 야!
The fallen star still shines.
9400. 네.
Mic check.
아.
2, 6.
요 정도 복귀해놨습니다. 제가 다시 펜을 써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으아. 조금만 더. 응? 더. 가봅시다. 한국인 brawler로 해야지 제맛. 제가 브롤스타즈만 조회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게임 유튜버로 바꿨거든요. 오,
가보자고.
잠깐만요.
Drama alert.
이렇게 하면 망하거든요. 부시로 숨어 들어가 줍니다. 김정 혹시 제 진짜? 아, 아우. 근데 일단 셸리는 피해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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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맥스 있네요? 일단 행복의 턴을.
찢었다.
근데 와이파이 때문에. 네, 프랭크가 셸리 그렇게 컷했고요. 돌아 돌아 빙글빙글 돌아 돌아 빙글빙글 돌아서 롤롤롤롤롤롤 쭉. 조이스틱이 엄청나게 앞으로. 슝. 오케이, 4등. 펜, 펜, 펜.
This is the real people.
Nice. 음표가 있을 때.
깜짝 나갔습니다.
일단 파워큐브 한 개 받아주세요.
신났네. Stars never stop sparkling.
우와, 괜찮아요. 연승 기록도 올렸고요. 또 트로피 10개가, 11개가 오르네요.
Don't miss the show.
우와, 이제 진짜 거의 복구 다 됐어요. 아, 근데 재호님 응원 좀 해줍시다. 재호님도 트로피 많이 깎였다고 했거든요. 이거 보세요. 재호님 응원해줍시다. 재호님, 재호님.